네, 안녕하세요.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환자분이 수술을 할 때 어떠한 자세로 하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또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수술 또는 시술을 받을 때를 생각하면 보통 우리가 뒷머리 부분을 모발을 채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우리가 마사지 의자처럼 얼굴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나 있는 그런 침대에 엎드려서 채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채취가 끝나면 바로 누워서 또는 약간 상체를 올린 상태에서 이식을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 그렇게 엎드려서 채취를 하게 되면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흉부가 침대에 압박이 되기 때문에 약간 호흡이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좁은 공간으로 얼굴을 이렇게 내놓고 땅을 바닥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시기 때문에 약간 폐쇄공포증과 같이 좀 답답한 공간을 견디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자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자세를 하게 되면 환자분이 거의 움직임이 거의 없으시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그 의사 입장에서는 좀 상당히 용이한 그런 측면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비절개 방법으로 우리가 채취를 하는 병원에서 보면 앉아서 채취를 하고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왜 앉아서 할까? 편하게 누워서 해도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만약 환자가 엎드려 있다면 환자 위에 올라서서 뒤통수를 똑바로 바라볼 수가 없이 옆에서 이렇게 뒤통수를 바라보게 되죠. 채취 부위인 뒤통수를요. 그렇지만 환자분이 앉아 있다면은 환자분 뒤통수 바로 뒤쪽에서 모발들이 나오는 방향과 각도를 우리가 똑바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모발을 쉽게 채취할 수 있는 일종의 이제 벡터와 같은 개념이죠. 우리가 쓰는 그 기구와 모발의 방향과 각도를 일치시킴으로 해서 좀 더 손상을 줄이면서 채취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환자분이 앉아서 TV를 보시고 음료나 또는 커피와 같은 것들을 드시면서 좀 편안하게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들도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 큰 장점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채취를 하는 뒷부분과 그리고 이식을 하는 앞쪽 부분 모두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채취와 이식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접근성이 아주 좋다, 그런 장점이 또한 앉은 자세에서 하는 경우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앉아서 시술을 하는 장점들이 사실은 많기 때문에 많은 비절개 모발 이식을 하는 곳에서는 앉아서 시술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환자분이 아무래도 이렇게 앉아 계셔서 좀 자유롭게 있으시다 보니까 약간의 움직임들, 그러니까 고개라든지 또는 목에 움직임들이 있어서 그런 움직임들이 수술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숙련된 시술자인 경우에는 그런 움직임들 속에서도 미세하지만 정확한 시술들을 우리가 성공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